강원도 아리랑 부르셨죠? 강원도 아리랑. 아리 아리 이쇼리 쇼리 아다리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뭐 한다고 어머니? 뭐라고? 아, 자켓 벗으라고? 아니 몸이 아직 비수기라 안 돼. 이게 아직 비수기라. 아, 너무 가까이 보시네. 네. 아니 저 뒤에도 좀 가고 싶은데 길이 좀 이렇게 막혀 있어가지고 마음은 갔어요. 마음은 잘 들으셨어? 저기, 아니 저 뒤에 여쭤봤잖아. 저 뒤에 들리셨어? 고맙습니다. 네, 일단은 또 마지막 곡인데 지금 몇 시쯤 됐죠? 우리 안경 쓴 누나 잠깐만 나와보셔. 여기 몇 시 됐죠? 지금 몇 시 됐지? 한번 보여주셔. 아니 몇 시인지 핸드폰 좀 보여주셔. 7시? 8시 50분. 오케이 누나 8시 50분 기억하시오. 누나한테 반한 시간이야. 그래서 물어본 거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8시 50분이니까 더 놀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많이 오셨으니까 여보 많이 오셨잖아. 이거 좀 누가 잡아주셔. 벌레 무서워해가지고. <laughs> 자, 그러면은 물 한 모금만 더 하고 어떤 노래 할지 알려드릴게요. 우리 애기들은 삼촌 본 적 있어요? 아, 진짜요? 고맙습니다. 우리 아유 또 알아봐 주는데 줄 게 없네. 줄 게 없어. 미안합니다. 사랑 드릴게. 기억하고 형이. 아, 삼촌이지. 자, 이제 일단 마지막, 또 일단 마지막 곡인데 노래가 더 있나 우리?
밤새 밤새.
아, 여기 봐달라고? 일찍 오시지 그랬어. 여기도 여기도 오케이. 네, 고맙습니다. MR이 또 있나? 뭐 있을까? 뭐를 한 두 곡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춤 한 번 더 출까? 사랑해요 할까? 오케이. 그러면은 노래를 더 추가해가지고 제 노래 중에 아직 얘기 안 했잖아. 노래 중에 사랑해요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태백을 사랑해요! 황지 야시장 축제를 사랑해요! 안성훈을 사랑해요! 이렇게 고백하시면 곤란합니다. 사랑해요 한번 준비되시면은 준비, 예, MR 전달해 주시면 우리 댄서분들 되죠? 갑작스럽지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중간에 우리 훈이애니 소녀분들이 1절 끝나고 이렇게 뭘 외치실 거야. 좀 알려주셔, 뭔지. 어떤 거죠?
빛이 난다 안성훈, 잘생겼다 안성훈, 사랑해요 안성훈, 안성훈.
네, 들으셨어요? 딱 노래가 1절이 끝나면 빛이 난다 안성훈. 왜 웃으셔? 빛이 안 나? 여기 후라시 좀 더 비춰주셔. 빛이 난다 안성훈, 잘생겼다 안성훈, 사랑해요 안성훈, 이렇게 해주실 수 있어요? 왜냐면 오늘은 여러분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같이 불러야 돼. 아시겠죠? 됐나? 됐어? 오케이, 그러면 올라오시고 같이 해보겠습니다.
빨리 해.
사랑 그것은 내 맘을 흔들어 생각만 해도 가슴 뛰는 당신, 오, 당신 미소는 내 맘을 홀려 딱 한 번에 사랑이야. 당신만 들어볼 수 있는 열쇠를 쥐어줄게. 뜨거운 순정을 알려준 사랑. 한눈 팔지 말아요. 나만 봐줘요. 당신에게 나 평생을 바칠게요. 사랑해요. 내 맘을 가져간 사람. 유치하지만 내 심장도 가져가요. 사랑해요. 평생을 함께할 사랑. 유치하지만 내 모든 걸 가져가요.
사랑해요. 사랑 그것은 내 맘을 흔들어 생각만 해도 가슴 뛰는 당신, 오, 당신 미소는 내 맘을 홀려 딱 한 번에 사랑이야. 당신만 들어올 수 있는 열쇠를 쥐어줄게. 뜨거운 순정을 알려준 사랑. 한눈 팔지 말아요. 나만 봐줘요. 당신에게 나 평생을 바칠게요. 사랑해요. 내 맘을 가져간 사람. 유치하지만 내 심장도 가져가요. 사랑해요. 평생을 함께할 사람. 유치하지만 내 모든 걸 가져가요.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뒤를 봐달라고? 고맙습니다, 아버님. 고맙습니다. 아, 신발끈!